자, 오전에 힘드셨어요? 네. 오전에 <laughs> 생물 때문에 힘드셨어요? 네. 생물 선생님이 저를 딱 보더니 지역사회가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우리 학생들이. 그래서 저한테는 생물이라고 그러던데요? 막 그랬었는데 왜 이렇게 약간 이간질을 시키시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네. 에너지 너무 뽑지 마세요. 이쪽 에너지 좀 쓰셔야 됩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위임을 잠깐만 적을게요. 노인장 요양보험에 있어서. 자, 그리고, 장기 요양 인정 20조입니다. 장기 요양 인정의 갱신, 네, 갱신 신청해야 돼요. 저절로 자동으로 된 건 아니고요. 자, 갱신을 신청해야 되는데, 자, 갱신 신청 기간, 유효 기간이 만료되기 전 며칠까지? 30일, 30일. 그러니까, 내가 등급 판정을 신청하면 30일 이내에 판정을 받고, 그냥 다시 갱신할 거야. 그러면 유효기간 남기 바로 전에 30일 전까지 만료가 돼야 돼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30일입니다. 그 다음에 의사소견서 발급 비용, 거기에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자, 발급 의뢰서를 통해서 의사소견서를 발급받는 경우 그 발급 비용은 다음 각 호와 같이 부담한다라고 돼 있고, 65세 이상 노인, 65세 미만자로서 노인성 질병을 갖고 있으면 100분의 20은 본인이, 그리고 80은 공단이 부담합니다. 그런데 의료급여법에 따라 의료급여를 받는 사람은 지자체가 부담해요. 누군지 아시죠? 의료급여 1종, 2종이신 분들. 이분들은 지자체가 다 내고 있어요. 자, 그럼 요분들 누굴까요? 의료급여법 3조 1항 1호 외의 규정에 따라 의료급여를 받는 사람. 그 유명한 2호부터 9호까지. 이분들은 좀 돈을 깎아드리고 있네요. 100분의 10은 본인이, 90은 국가 지자체가 각각 부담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거 외에 이제 생계곤란자 또 100분의 10, 그 다음에 90일 공단이 부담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은 100분의 20을 내는구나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20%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자, 다시 갑시다. 그래서 1번의 답은 3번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2번이에요. 1차 보건의료의 특성으로 올바르지 못한 거. 자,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사회적으로 수용 가능한. 맞죠? 주민과 가장 가까운 거. 맞습니다. 지역사회 보건의료 계획에 부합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었죠? 답은 3번이고 지불 가능한. 네, 맞아요. 답은 3번. 자, 3번입니다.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못한 거. 이런 것들은 맞아주셔야 돼. 자, 건강보험제도의 관리 운영은 공단에서 한다. 맞아요?
네. 자, 보험급여는 현물급여. 자, 주가 현물급여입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인 거고, 보험료는 가입자, 사업주와 국가가 부담한다. 뭐 그런 것 같아요. 보험료율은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균등하다. 어? 그쵸? 맞죠? 틀린 거 아니죠? 보험료율은 똑같거든요. 근데 보험료는 하면 틀린 거죠. 그러니까 답은 2번. 4번입니다. 행위별 수가제에 대한 설명 중 장점에 해당되는 거야. 자, 업무량에 비해 보수가 공평하다, 불공평하다. 네. 와, 1번부터 몰라요? 자, 의료비의 조정이 가능하다. 의료비 조정이 가능하다. 뭐, 의료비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는 의료비가 올라갈 것 같아. 그럼 떨어지게 하고, 또 의료비가 떨어질 것 같으면 올라가게 하고, 이런 조정이 가능하다. 뭐, 국가 차원이겠죠. 불가능하지 않아요? 의료비 끝도 없이 올라가지 않아요? 행위별 수가에 대해서는. 자, 의사의 과잉진료 예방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환자 진료의 재량권이 크다. 그럼 답은 4번이고요. 그럼 1번은 맞아요? 업무량에 비해 보수가 공평하다. 예, 그러니까 불공평하다. 틀린 거죠. 그렇지? 우리 조잡들을 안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공평한 거지. 왜냐면 업무를 많이 하면 그만큼 돈을 받으니까 공평하다고 보는 거예요. 누구 입장이에요, 지금? 의료인 입장이에요. 의료인 입장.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자, 5번입니다. 올바른 것은 보건의료 시설에 대해서. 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중증질환에 대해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전문적으로 하는 종합병원을 상급종합병원으로 지정할 수 있다. 맞아요?